칠월 백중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백중이라 칠월 십오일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칠월 십오일과 칠월 칠일 그 칠성난과의 칠성난과 연관관계는 어디에 있느냐? 이것을 쭉 내려, 쭉 내려가 봄의 시작은 언제인가? 이월 영등달을 지나 삼월 일일은, 삼월 삼일은, 그러니까 삼월 일일은 그 칠월 십오일 그 백중날을 향해 팔월 십오일 열매를 맺기 위한 것에 있어요. 그러면 삼월 삼일 날은 뭐예요? 삼월 삼일 날은 강남 갔던 제비가 씨를 물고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삼월 삼일 날 지기의 기운으로서 씨를 심으면 칠월 칠일 날은 음양합이 공이수. 그러니까 양의 기운에 이 대지에 하늘에서 내리는 그 비가 열매를 칠칠하게 맺기 위한 일련의 과정이라. 그러니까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인다고 그랬기 때문에 그 진정한 영양 성분을 열매에 부여해 주기 위한 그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칠월 십오일을 백중이라. 이 백중을 저는 업그레이드 시기와 같다. 이 열매에 보이지 않는 기운, 영양 성분을 부여해 주는 그 기관이라 모든 것은 이제는 하늘의 그 결과에 의해 주어지는 때라. 농부가 농사의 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해놓은 기간이고, 이제 그 열매에 어떤 영양분이 들어가는가, 하늘의 결과에 따르는 그 기간이라. 그래서 절에서는 우란분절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조상 극락왕생을 위해 이때 그 아마 많은 법회가 열릴 겁니다. 진정한 천도가 무엇인가? 이 천도는 저는 이첩이라 얘기를 해요. 구천에 떠도는 영혼, 그것을 본줄 차라 본산으로 보내야 하는데, 그 구천에 떠도는 영혼, 그 영혼이 무엇이고 본줄을 찾아 본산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이제 그거를 찾아내는 것이죠. 찾아냈다면 본산의 그 대신에게 이첩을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이지. 과연 얼마만큼 이짝을 실어 본향으로 돌아가 본산에서 얼마만큼 공부해 본연의 자리에서 본연의 그 행위를 다 할 수 있을까? 이첩만 시켜서 된다는 게 아니에요. 천도만 시켜서 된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부터 그 구초를 떠돌았던 만큼의 집탁된 기운을 털어내줘야 하는 것이고, 털어내주는 그 과정이 공부하는 과정이에요. 굿을 한다, 법회를 한다, 그 천도를 하기 위해 뭐 예를 지낸다. 그리해서 천도가 돼. 그, 그 자기의 집착의 기운을 털어내어 본줄에 들어가 자기의 행위를 다 할 수 있다면 모를까. 천도, 이첩은 시켰으나 공부를 시켜나가지 않으면 다시 내 집착된 기운으로 다시 화해버려 똑같은 행위를 하게 되는 게 그 영혼들이라. 극락왕생. 이 뜻이 뭐예요? 본향을 찾아 본줄로 들어가게끔 하는 게 극락왕생하는 것이고, 이것을 위해 또 이것을 가리켜 천도라 하는 것이죠. 과연 이첩을 시킨 그 영혼들, 그곳에서 진정 집착을 털어낼 수 있는 이 법을 들을 수 있고, 이 법대로 본연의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한 본줄을 찾아갖고 본향에서 그 행위를 다할 수 있는 것인가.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 공부는 천도만 시킨다고 해서 된다는 게 아니에요. 왜 천도를 시켰는데 그와 같은 기운, 그와 같은 구신들이 나의 빙의가 되어 나의 삶을 어렵게 만들고 우리의 가정을 힘들게 만들고 만사 여의치 못하게 만드는 것인가. 백날 천도해봤자, 이첩을 시켜봤자 그곳에서 공부를 시켜내지 않으면 그 영혼은 예전의 집착의 기운으로 다시 빨려 들어가 그 행위를 그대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굿을 한다, 법회를 한다, 천도를 한다 해서 본줄 찾아 들어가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연 그 본줄 찾아 들어간 그곳에서 이 집착기들을 얼마만큼 일깨워 줄 수 있는 그러한 법이 통하느냐, 그러한 법이 닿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인간이 공부될 때 나와 함께 움직이는 모든 신들이 공부되는 것이지. 그래서 인간은 활동의 주체요. 모든 신들은 운용의 주체라. 이 신은 뭐가 있냐? 구신이 있고요. 조상신이 있고요. 조상에서 그 자기의 그 재주를 인정받은 신들이 있어요. 이런 신들을 대신 대역을 한다 그래서 신이라고 하죠. 아주 편한 것이죠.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눠져요. 대신만 돼도 그나마 나, 그 인간 자손들이 행하는 만큼 뒤에서 좋아질 수 있는데, 조상신은 어떠한 업적도 없기 때문에 살아 생전에 그 조상의 기운으로 늘상 얹혀져 있어요. 보이지 않는 기운은 보이는 인간한테 자꾸 가. 왜 가냐 물어보면 영적 차원으로 도와주기 위해 간다. 다 도와주기 위해 오고 하나 되기 위해 오는데, 문제는 뭐예요? 자기가 살아생전에 실력도 없고 또 그걸로 인해 갖고 쌓은 공적도 없기 때문에 그 자손에게 어떠한 도움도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조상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 삼대님 나가서 헤매는 그 부모들한테 무엇을 빌기 위해 제사 때 되면 우리 아버지는 담배를 많이 피웠다고 담배 올려놓고, 우리 어머니 뭐가 좋다고 술 따라놓고, 그걸로 인해 옛날의 습성을 일깨워줘 더 어렵고 힘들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해. 그래서 제사 때마다 형제들이 모이면 즐거워야 되는데 즐겁지 못하고 쌈박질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꼭 쌈박질한단 말이야. 즐거운 일은 없. 즐거울 때는 언제나 이제 조상 때가 됐으니까, 명절 때가 됐으니까 만날 때 그때뿐이야. 그리고 요상한 기운이 흔들리는 것이지. 조상의 기운도 있고, 그 다음에 구신, 생전의 집착의 기운으로 인해 머물러 멈춰버린 구천을 떠도는 구신들이 빙의되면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들을 어떻게 그러한 집착의 기운에서 깨어나 본연의 그 행위를 다할 수 있도록 깨우쳐 줄 수 있는가? 인간의 말은 영이라고 그랬어요. 영적 차원은 인간이 귀로 들어온 뇌를 통해 인기가 받아들이지. 이 구천을 떠도는 인기도 생전에 따라갖고 이 집착으로 머물러 멈춰버린 그, 그 차원의 삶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똑같아. 인기에게 들어가는 구신, 조상신, 대신들에게 들어가는 인기도 인간의 인기에게 들어가는 것, 이 말로서 가르쳐 주는 것이나 하나도 다르지 않다라는 얘기. 이 조상, 그 인의 기운들이 자손에게 이 붙어 있는 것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좋은 신, 좋은 신이 많으면 네가 육생의 기본금 사주가 높은 것이고, 악신이 많으면 육생의 기본금 사주가 얕은 것이라. 근데 모두가 네가 육생의 기본금 사주만큼 올라오는 건 함께 할 수 있는 대신들이 거기까지 이끌어 준 거고, 거기서부터는 네가 만들어 나가야 하는 차원인 것이야. 그래서 인간은 파동되는 것이지, 내 욕심으로. 공부 안 돼. 내 구신들, 내 기신들, 내 타키들 이첩을 시켜갖고 거기에 모든 걸 매달리게 해게 놓는 것이죠. 그래, 그런 곳이 어디예요? 신앙단체고 종교단체예요. 그런 걸 떠말려서 천도 많이 하는 곳, 또 극락왕생 빌어주는 곳, 또 조상을 위해 기도하는 곳, 기타 등등의 그러한 곳에 잘못 가면 거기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탁한 기운이 떠돌아갖고 빙의된 나한테 돌아와요. 그런 데는 진짜 조심해야 돼. 귀신 뛰어논다. 귀신 잡는다. 그들이 진정으로 이첩을 대 본향을 통해 본주에 올라가 공부를 한다면 괜찮은데, 뛰어만 나. 본향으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뛰어놓는 이들조차 몰라. 어떻게 공부시켜야 기운이 맑아지는지를 몰라. 인간의 인기를 밝히기 위해 말은 영적의 차원이라 영을 집어넣어 두듯이 육신을 벗어버리는 구신, 조상신, 대신들도 공부가 된 게 아니야. 자기 집착 기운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어떤 이들은 큰 대신으로 약도가 들어와 남의 병원 잘 고쳐주면서 자기는 그 하는 일마다 막히는 게 있어. 그런 일도 참 많죠. 그 집착에 걸려 있어. 그 대신에 너한테 이러한 힘을 줬으나 살아 생전에 이러한 집착을 풀어내지 못해. 상호작용으로 인해 너는 그 모양 그 꼴로 살아가는 것이지. 그러면 그것을, 그 집착을 털어내기 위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진정 이것을 아는 공부를 누가 가르치느냐? 이게 교과서에 있느냐? 이거는 상호적, 상대적, 상대성으로 일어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지. 내 앞에 인연 나하기 나름이라. 너를 통해 나를 살아가는 거고, 너는 나를 통해 살아가는 것이고, 나를 위해 살아왔으면 너를 위해 살아가는 것인데, 너를 위해 살아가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다. 사랑의 근본은 내리사랑, 선순환에 있는데 그 사랑을 할 줄 아느냐. 인간 사회는 지금까지 이놈의 사랑 때문에 싸우고 충돌에 부닥쳐 왔습니다. 사랑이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사랑하며 살아가겠다고 왼수지고, 사랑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한테 주먹질하고, 사랑하며 살아간다고 하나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원수지는 것이에요. 아니, 지금까지도 그 사랑을 가르쳐 준 대로 사랑을 왜 해왔는데 인간은 이러한 질서를 지켜나가지 못하고 있는가? 질서가 깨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진정한 사랑을 아는가? 내리사랑을 아는가? 선순환을 아는가? 무엇을 어떻게 할 때 진정한 사랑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그것을 배우고 저승으로 돌아간 기운들이 없습니다. 인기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승은 집착의 공간이 되어버린 것이죠. 안타깝게. 인간들도 마찬가지야. 인육만 썼지 모든 가르침은 보이지 않는 인기가 받잖아. 무엇을 통해? 말, 영적 차원을 통해 갖고. 내가 깨우치는 만큼의 내 조상도 깨우친다라고 그랬어요. 조상도 영적인 차원이고 나도 영적인 차원이고 인육은 지수와 풍으로 돌아가는 것이잖아. 그래서 인간에게 우수하게 주어진 건 말, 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동물에게 대자연에서 영적 차원 말이 주어질까? 말로서 영을 내릴까? 강아지는 멍멍멍, 닭은 꼬꼬꼬, 오리는 꽥꽥꽥, 저기 고라니 올 때는 칵칵, 뻐꾸기는 뻐꾹뻐꾹, 그게 전부야. 그러니까 음양의 리듬의 주파수가, 아, 음양의 리듬의 주파수는 있겠지만 신이 동물이 아니야.
천지대자연은 기운인 것이지. 그래서 생전에 누구를 통해 나의 진정한 철학의 씨를 심어 놓느냐가 나의 가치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왜 말이 영인 줄 알겠습니까? 그래서 인연은 바람이라고 그랬죠. 내 뿌리가 바로 서지 않으면 인연이 불어오는 그 바람으로 인해 뿌리는 뽑혀. 내 삶은 끝나. 인연은 바람이야. 근데 우리는 인연, 그 바람을 맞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 그게 인간관계지. 인간관계를 유난히 하기 위해 인간사회에는 인문학이 자리한 것이고, 인문학의 근본은 뭐야? 사랑하며 살아가기 위한 것에 있어요. 근데 사랑, 그 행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몰라 인간 사회는 엉망진창이 되어버려 있어갖고 엉망진창인 삶을 살아가다 보니 자살하는 이들이 늘어나는 것이고, 이제는 모든 이들 앞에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니 고독사라는 그 무서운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왜 고독사할까? 왜? 인간관계 너무너무 힘들어. 인간관계 제대로 하지 못해. 내 욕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인간관계 제대로 하기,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긋지긋한 게 인간이라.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없는 인간은 내 욕심으로 너를 만나, 너도 내 욕심으로 만나니 화합의 에너지가 나한테 이득이 없으면 이끌어 나가지 못하는 것이지. 이 뜻은 무엇인가? 사랑은 인간관계를 바로 해 나가기에 주어지는 하늘의 가르침인 것이에요. 사랑을 바로 할 때 우리가 행복을 알아요. 사랑을 하지 못하는데 행복하다? 아, 맛있는 거 먹고 뭐 누구를 이렇게 막 만나고 오래된 인연을 만나고 지금 즐거워. 그래서 우리는 하는 소리가 아, 행복해. 나는 진짜 맛있어서 행복하고 우리 집 반려견이 이뻐, 이쁨을 떠는 게 그 행복하고 행복하대. 지금 만나서는 행복한 것 같지. 함께 나가봐. 그게 왼수가 돼. 행복하지 못한 결과를 일으킨 것이야. 왼수가 되는 것이야. 사랑 어떻게 할까? 동물이야. 먹을 것만 주면, 그, 그, 그리고 쓰다듬어만 주면 육생의 사랑이 있다고 하지만 육성 넘어 인기가 살아가야 하는, 그래도 이성이 바로 선 인간들은 먹을 것만으로서 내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성이 고치됨으로 인해 갖고 먹을 것만으로 너를 이리 이리 하지 저리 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좋을까요? 인간관계, 그것이 쉬운 것이라. 지긋지긋한 게 인간들이고, 그렇다 보니 지긋지긋한 게 인간관계라. 너를 내 앞에 네가 왔으면 지금 당장 즐겁고 신나고 기쁘게 하겠지만, 인간관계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이 사랑이고 이게 내리사랑이다. 그 사랑을 바로 하에 나가지 못할 때는 나는 원수가 돼. 너와 나의 관계는 지긋지긋해. 인간 세상이 지긋지긋하기 때문에 사랑을 가리키려 하는 것이고, 이 사랑을 가리키려 하는 게 인문학인데, 사랑 그 행위를 바로 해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은 웃으면서 죽이고 웃으면서 사기치고 웃으면서 나몰라라 하는 게 인간들 아니에요. 인간관계 쉽다라면 인문학이 어찌 자리하겠어. 극락왕생. 무엇이 극락왕생인가 좀 알아보고, 그리고 이 백중은 백 가지 곡식이 무르익어가는 때라. 풍요와 수확을 가리킨다. 칠월 칠석이라 음양합이 공이수를 이루어갖고 이제는 천기와 지기가 무르익어가는데 이 열매 속에 어떠한 영양분이 있어 갖고 인간의 육생을 살아가는데 어떠한 활력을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인가. 이것은 하늘이 할 일이지 지기가 할 일이 아니다. 때로는 지기가 할 일이라고 해서 인간의 육의 땀으로 인해 갖고 뿌리에 각종 영양분을 심어 그 뿌리잖아. 그것은 하늘이 할 일이지. 이게 무슨 뜻이냐. 육생 넘어 인생은 수확의 계절이라. 무엇을 심었고 또 심은 만큼 무엇을 어떻게 수확할 것인가. 이것은 인간관계에서 나타나요. 사랑은 행복하기 위해 하는 것이라. 사랑을 한다 하나 행복하지 못하면 사랑, 그 행위에 문제가 있으니 뒤돌아보거라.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을 이루었는가. 누가 운용의 주체이고 누가 활동의 주체인지를 이제는 바로 알아나가야 할 때다. 이 오곡백과가 무르익어 나갈 때, 이 칠월 백중을 그 농부들의 호미를 씻는 그 때라고 했어요. 이제는 땅을 빼고 무엇을 심고 무엇을 갖고 나가야 하는 그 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는 내가 그 육의 열매를 맺기 위해 어떠한 행위에 어떠한 땀을 흘렸는가, 그 결과는 하늘만이 내릴 수 있다. 인간에게 주어진 것은 그 모든 백중날, 이, 이 인의 기운, 탁해진 그 규신, 조상신, 대신들마저도 공부에 이첩을 시켜야 할 때라. 바삐 움직이지 않을 때, 때이니 무엇을 어떻게 갖고 왔는지의 결과물은, 그 결과는 하늘이 내리는 것이지 직이 땅에서 내리는 게 아니고 인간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진정 사랑할 줄 아는 자만이 그 결과, 행복의 결과물을 딸 수 있는 것이라. 뒤로 모든 것을 먹고 배워나가야 하는 인간은 영원불멸의 영생의 차원이라. 영적 차원, 그 말로서 얼마만큼 소통의 기운을 다루먹어 뿌리에 안착시켜 몸통을 통해 가지의 열매를 낳게 만들었는가. 이게 철학적 차원의 깊이라. 보이지 않는 차원의 깊이라. 뿌리가 보이지 않듯 철학도 보이지 않고 가치관도 보이지 않듯 뿌리도 보이지 않는, 그래서 그 행한 만큼의 모든 에너지는 나한테 되돌아오게 되어 있다. 그게 선순환의 개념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칠월 백중 법문과 칠월 칠석의 법문을 아울러 해봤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